안녕하세요, 웜부잡니다. 오늘은요 광어다운샷 낚시 나왔습니다. 아, 십이월에 어, 눈길을, 눈길 위로 차를 달려갖고 저 오천항에서 똥까호를 타고 저희 밴드 열한 분이랑 광어다운샷 낚시를 나왔는데, 좀 전에 막 진눈깨비도 아닌 게 눈도 아닌 게 우박도 아닌 게 막 그런 게 내려갖고 카메라를 안 켜고 있었는데, 하필 그럴 때 항상 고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육자 중반 되는 놈으로 기분 좋게 스타트를 하고 한 1시간 좀 넘게 낚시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배에서는 지금 어, 광어 한 네다섯 마리, 그리고 방생 사이즈 우럭이 지금 뭐 한 제가 볼 때 한 사오십 개는 방생을 한 것 같아요. 사이즈 좋은 우럭들도 간간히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기상이 이렇게 좋지 못한 편이라서 대천 해수욕장 앞에 포인트에서 수심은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는 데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이 차전까지 치른 이 대 이 팀매치에서 하도 작은 광어만 봐갖고 특별히 이렇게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정말 시원한 입질, 정말 간만에 광어다운 입질, 그걸 영상에 담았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어쨌든 육자 중반에 아주 시원한 손맛에 드래금까지 살짝 들리는 그런 입질을 좀 봤네요. 아, 오늘 일단 어, 저는 낚시를 좀 하다가 저희 이제 밴드 회원분들 랜딩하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재미난 영상 좀 두루두루 담아볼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유료 광고가 없습니다. 다 내 돈 내산이야. 다. 협찬 받은 거 하나도 없어. 나도 오늘 낚시만 하려고. 졸리면 자고 하, 그러려고 왔는데 또 기상이 이렇게 안 좋아요. 카메라도 못 킬 뻔했다니까. 막 아침에 막 우박 떨어지고 막 진눈깨비인지 우박인지 그러더니 지금은 또 해가 떴네요. 아우, 사이즈 아주 실합니다. 어우. 사십오 안 돼요? 네? 사십일? 자, 아까 그 포인트에 다시 됐는데 저한테는 입질이 안 와요. 네. 저는 진짜 아직도 우럭을 오자를 한 번도 못 잡아봤습니다. 우럭 귀신님한테 가서 강습을 좀 받아야 되나?
히트!
오케이. 에이, 진짜.
바로 놔둘까요?
아니요,
이따가요?
친구 대상 이하면 바로 방생이고요.
또 바로, 또 어떤 선장님은, 예, 바로 놔주면 고기 달아난다고. 봐봐요. 우럭은 나랑 하여튼 인연이 없다니까. 야, 씨, 또 때렸는데? 가만 있어봐. 광어 또 있다. 기둥줄 때렸는데 지금? 자, 선택을 잘해야 돼. 이럴 때는 선택을 잘해야 돼. 오늘은 무조건 트리거야. 트리거 스타일.
히트!
자, 여러분들 광어 낚시하실 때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Match the bait. 음, 그날 잘 먹히는 웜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잘 먹히는 웜은 뭐 오전에는 뭐 해 뜨기 전에는 밝은색, 뭐 무슨 색, 뭐 이거는 저는 솔직히 그거는 모르겠고요. 어, 잘 먹히는 웜은 분명히 있지만 그게 그 포인트에서 서식하는 베이트들과 가장 흡사한 색상이나 액션이 나오는 웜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 광어를 두 개를 꺼냈는데요. 둘 다 약간 좀 어두운 계열, 워터멜론, 그 다음에 저거 뭐라 그러지? 베도라치라고 그러나? 약간 펄 들어간 그거에 지금 두 개 다 광어가 나왔어요. 우럭은 아무래도 핑크색, 야들야들한 트리거 웜 그런 거에 좀 반응을 하는 것 같은데, 광어를 잡으려면 오늘은 제 선택은 어두운 계열의 트리거 스타일의 웜이 아닌가 뭐 이렇게 봅니다. 히트! 콜라이트님 히트! 아, 그래도 그래도 사자네요. 지금도 워터멜론 사십오 센티미터 개우럭이 무료 승선권이라고요?
히트!
광어는요?
예, 저희 사십오 센티미터 우럭, 칠십오 센티미터 광어 이상이면 무료 승선권 드립니다.
아, 칠십오요? 아, 장대 이런 건 없죠.
히트!
드랙이 뭐죠? 이러시는 분 계세요 혹시? 혹시 예, 창피하실까봐 손 안 드신 분들을 위해서 <laughs> 제가 설명드릴게요. 핸들 옆에 보면 뾰족뾰족하게 다섯 개 튀어나와 있어요. 별 모양으로. 그게 명칭이 스타 드래그입니다. 스타 드래그. 그게 줄을 억지로 잡아당겼을 때 끌려 나오는 정도의 힘을 이제 조절해 주는 건데, 그걸 어느 정도로 조절하시냐, 원줄을 잡아당겼을 때 끈적하게 끌려 나올 정도로만 딱 조절을 해 놓으세요.
다섯 개네.
끈적하게.
드랙 모르는 사람 발견. 너 카메라에 다 찍혔어. <laughs>
와, 두 번 생겼는데 <laughs> 놓쳤어요.
그래?
와, 미치겠다.
왜 너한테만 이렇게 입질이 와?
와.
어? 이유가 뭐야? 비법을 알려줘라 나한테. 아니 물도 잘 가고 이유가 뭐야? 물색이 이 정도면 그냥 그냥저냥 나쁘지 않은데? 들고 가도 안 되고 긁어도 안 되고 웜을 바꿔도 안 되고.
히트!
지금 브이오도 한 열 개 정도 잡은 것 같네요. 뭐 홍원 어초 뭐 지나서 그쪽 어디 있다는데 잘 안 나온답니다. 지금 현재까지 뭐 여기저기 다른 배들 무전해보면 뭐 대충 열 개에서 왔다 갔다 하고 많이 잡은 배가 한 스무 개? 해마호 선장님은 화사도 찍자마자 너울이 심해갖고 도착하자마자 배 돌려서 다시 들어왔다 그러고, 장고도 쪽 어디 아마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물은 지금 참 잘 갈 시간인데 열두 시, 지금 열한 시가 좀 안 됐거든요. 열 시 한 반쯤 됐나? 열두 시 십 분이 간조니까 지금 물이 참 잘 갈 때란 말이죠. 그런데 안 나와주네. 아.